첫 번째 상호 주도 토론 순서입니다. 김성원 원 후보님께 주도권을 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저희 송언석 후보님께 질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우리 당의 근간을 이뤄주시고 또 뿌리를 튼튼하게 맺어주시는 우리 대구 경북 주민 여러분들께 진짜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난 총선과 지난 대선에 우리 당을 살려주시고 대한민국을 살려주신 부산, 울산, 경남 주민 여러분들의 그 애국심에도 깊은 존경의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자, 그렇다고 해가지고 우리 당이 수도권을 외면하거나 수도권 민심을 홀대하거나 했을 때는 영원한 2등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위기감이 있습니다. 지금 그 전에 이제 송언석 후보님께서 그 언론 인터뷰에서 말씀을 하실 때 전국적인 정책 문제와 또 국민 전체 문제와 직결되는 민생 문제를 다뤘기 때문에 전국 민심을 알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원내대표 선거에서 만약에 그 송언석 후보가 뽑힌다고 하면은 국민들께서 생각을 하실 때는 이것도 수도권을 홀대하는 것 아닌가라는 그런 우려의 지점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대단히 중요한 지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도권 민심이 중요하다는 점에 대해서 저 또한 공감을 하고 있고요. 아마 그것을 부정하는 우리 의원님들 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역구가 어느 지역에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 그것이 곧바로 그 사람의 성격을 정해놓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떤 정책을 생각하고 어떤 미래를 꾸려나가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좀 더 얘기하자면 우리 김성원 의원님 지역구가 동두천?
네.
동두천이죠?
네.
경상북도에도 김천하고 포항하고 예를 들어서 안동하고 다 다릅니다. 마찬가지로 동두천하고 수원이나 일산, 성남이 다르지 않겠습니까? 더구나 서울 시내의 강남 쪽하고 강북 쪽도 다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수도권 민심이다. 이렇게 우리가 지역적으로 구분하기보다는 우리 모두가 달려들어서 전국을 포괄할 수 있는, 특히 수도권을 포함해서 그런 정책을 어떻게 내놓느냐, 이런 데 좀 더 관심을 기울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부동산 문제라든지 그다음에 그 첨단 그 산업에 대한 투자 문제라든지 그다음에 그 자산 문제, 그 가상자산 있지 않습니까? 주식시장을 포함해서 이런 데 대한 청년들 투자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분들에 대한 우리 노력을 좀 더 하면 좋지 않겠는가 이 생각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그 저희 두 번째 질문은 저도 이제 평상시에 이제 우리 송언석 후보님 보고 막 이랬을 때 뭐 정책적인 역량이라든가 모든 능력에서 봤을 때 아, 이게 참 경북도지사에도 충분히 잘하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혹시 그 경북도지사 생각은 어떠십니까, 내년에? <laughs>
예, 그것도 대단히 중요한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좀 짧게 대답해 주십시오. 아유, 답변이 길으셔.
예, 그 대구시장은 자리가 비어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적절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현역 지사님이 계신데 관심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더군다나 병상에 있는 분에게 예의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NCND로 알아듣겠습니다.